아쉽다, 문제다라고 생각한 부분이 있었습니까?
많은 부분이 그런 부분들이 있었죠. 아마 어, 방송을 보셨던 분들은 좀 기대와 실망 같이 하셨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했던 기대는 대통령으로서의 품위를 기대했을 겁니다. 국민에 대한 진정한 사과와 또 심각해진 사회 갈등을 봉합하기 위한 최소한의 메시지를 기, 좀 기대했을 것 같은데 실제 있었던 것은 어, 상대 정당에 대한 탓, 그리고 또 더 사회 갈등을 유발하는 내용들.
예.
그중에서도 제가 좀 너무 안타깝게 봤던 것은 계몽령이라는 표현이 다시 등장을 하고 또 헌법 개혁, 정치개혁이라는 표현을 쓰셨어요. 그런 부분들이 기본적으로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은 상향식입니다. 국민들께서 정치를 개혁을 하시는 것이고요. 국민들께서 정치 권력을 선택하시는 것이고요.
예.
나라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계몽이라고 하는 것은 엘리트주의입니다. 하향식이죠. 위에서 밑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치 개혁이라는 것을 삼, 사 개월 만에 해내겠다. 국민들이 정치 개혁을 하는 것이지 대통령이 정치 개혁을 한다는 말에 저는 또 충격을 받았습니다. 여전히 제왕적 사고방식을 하고 계시구나.
예.
대통령은 왕이 아닙니다. 이 나라의 왕은 헌정질서와 국민들이십니다. 이 부분을 대통령이 자꾸 착각하는 것 같습니다. 대통령은 행정부에서 월급 받는 공무원에 불과합니다.
예.